오늘은 저희의 다섯 번째 결혼기념일입니다. 하루의 시작은 사랑하는 아이들과 이렇게 인사를 나누며 시작합니다.
담배, 담배 연기가 청경채 묻었나. 아! 아파! 아!
너무 무겁네요. <laughs>
아! 네, 네, 네. 방구 직격탄이야. 어! 방구 꼈어. 팔에 방구 냄새 배는 거 아니야? <laughs>
오늘 팔에 방구 냄새가 배면서 <laughs> 하루를 시작합니다. 오늘은 김배우님이 서프라이즈로 꽃을 준비하셨더라고요.
진짜 화분이네.
그렇게 하는 게 두고 보기가 좋다고 해가지고.
고마워.
오랜만에 꽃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예뻐?
음.
그럼 본격적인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?
팅팅. 이거 꼭 볼까?
여기는 저희의 작은 베란다입니다.
아, 완전.
해줄게.
아랫집에서 또 꽃을 선물해 주셔서 분갈이도 하고 꽃도 다듬어서 꽂아보려 해요.
한 오 센티미터씩, 한 십 센티미터씩 다 잘라줘.
다?
응.
꽃이 너무 예쁘죠? <laughs> 꽃을 보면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햇살이 오늘은 좋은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.
이건 방에 들여놓고.
됐어?
응. 지금 내 머리랑 비슷하지? 뒷머리랑.
추워서 아우터를 입고 분갈이를 시작합니다. 이 화분은 팬분이 선물해 주셨었는데 벌써 이렇게 자랐어요.
여기 로즈마리 자랐다? 보여? 씨가 날라왔나 봐.
신기하다. 로즈마리 다시 보여줘.
로즈마리 좋아하시나요? 냄새가 너무 좋아요.
향이 엄청 좋아서 안 뽑았어. 근데 어디서 날라온 거지?
음,
집에 있었는데?
음,
헉?
왜?
징그러운 게 있어.
뭐? 이게 뭐야?
모르겠어. 봐봐. 소름 돋았어.
너무 예쁘죠? 분갈이를 하고 유리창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. 밖에서 바라보는 아이들이 너무 귀여워서 제가 불러봤어요. <laughs> 너무 격하죠? 물기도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. 청소를 하고 너무 추워져서 따뜻한 커피를 한 잔 내려 먹으려고 해요. 저는 연하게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. 음, 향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커피의 향이 음, 뭔가 달콤한 견과 같기도 하고요. 코코아의 풍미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냄새가 너무 좋죠? 아, 저만 느끼는 거죠? <laughs> 역시 일을 하고 마시는 커피는 따뜻하고 너무 좋습니다.
자,
오 주년이라 가족 사진을 남기기로 했어요.
일로 와. 어, 일로.
저희에게는 매년 남기는 사진이 그 어떤 거보다 소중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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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바람이.
여기 앞에 보고 앉아. 일로 와. 옳지, 옳지, 왔어, 왔어.
옳지. 거기 아빠 사이에 있으면 되겠다.
여기 있어.
<laughs> 전화가 오네. <laughs> 네.
빨리 끊어.
빨리 끊어주세요. 잠시만요.
됐다.
됐다.
하나, 둘, 셋.
사진을 찍고 알았는데 영상에는 밤비가 담기지
바람아, 일로 앞에 봐야 돼.
바람아.
않았더라고요.
앞에 봐야 돼.
<laughs>
옳지.
옳지. 하나, 둘, 셋 해줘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.
오 주년.
저기 밤비 귀 보이시나요? 안녕. <laughs> 자,
안 돼.
거기서 찍어, 바람이 그럼.
원피스 편에서 설명드렸던 옷을 입고 오 주년 사진을 남깁니다. 그냥 이 순간이 굉장히 행복한 것 같아요. 이 요리는 저희가 스페인 여행 갔을 때 기억이 남았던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
이 요리의 제목이 뭐야?
Pan con tomate.
따라하기.
잘 구워진 치아바타에 토마토를 쓱쓱 문질러 줍니다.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듬뿍 뿌리고 치즈랑 먹으면 끝!
나 해주는 거 아니었어?
아, 맛없을까 봐 먹어보고.
어때?
음, 토마토를 좀 더 해야 맛있어.
잔뜩 하거라.
요즘에 토마토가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토마토를 이용한 아침을 즐겨 먹는데 오늘은 약간 간식이죠.
Seguimiento.
Seguimiento.
그게 뭐야?
Pan con tomate seguimiento.
전.
따라하기.
어, 오빠, 오빠. 오늘 빨래가 또 추가됐네.
음, 맛있네.
치즈도 같이. 어제 세탁기 세 번 돌렸는데.
저는 매일 아침에 눈을 뜨면 생각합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자. 늘 하루하루를 감사하고 행복하게 보내겠다고 우리 모두 마음속에 다짐해요. 오늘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<laughs>